좀 매워.
너에겐 얘기 못해줄 대로 살짝 설레 난 살짝 설레 난
여기 나무도 많이 있네.
네. 그건 저 저손 같은데요?
불 딱.
예. 어? 약간 좀 부담도 될 것 같아요.
지금
출발! K 호미. 조개가 많은데? 조개가 많은데요? 아니 여기 조개가 많은데. 오, 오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.
제가 집이 강원도 춘천이라 냉이를 직접 해가지고 이제 바로 국 끓여 먹고, 납작하게 이렇게 넓게 피어 있는 게 냉이. 쑥은 이렇게 올라와요. 이렇게 냉이가. 정글의 법칙을 하고 하지 않고 제 생을 마감하게 된다면 죽음의 문턱 앞에서 정말 후회할 것 같아요.
어, 뭐야 이거? 새우인가 보다 이거. 새우다. 말아서 밥에 싸서. <laughs> 구구가가. 아, 비트박스 피카츄.
어, 나 그거 되게 재밌던데.
Let's go. 오! 오!
응?
뭐야?
아니 그 옆에서 도운 건데? 아, 잘 못해. 그냥 이 흉내 낸 건데?
아, 비트박스 얹어주시면 제가 피카츄 할게요.
오케이 오케이.
셋, 넷. 와!
피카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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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츄.
예.
엔딩. 쪽에 그거를 좀 더 캐고 싶구만. 진짜 크다.
와. 와. 오징어 버터구이 냄새. 그지?
음, 진짜 버터 맛 나네.
오, 소름 돋아.
이거 아까 그거보다 더 맛있어.
와! 이거는 진짜.
아, 이게 홍합이.
승희 승희. 자, 자.
그동안 이렇게 이 계란.
음, 진짜 감자 맛 나요.
그 감자 감자 맛 나.
자,
동추는 괜찮아.
오케이. 아씨.
근데 머리
잘 어울린다.
제가 살던 데가 완전 율문리 이렇게 다.
아, 춘천 안에서 조금 약간.
읍, 리. 네, 달래는
이거 껍질 닦아야 되잖아.
왜 거추장스럽네 이, 이 아이들이. 일단 달래의 머리채를 잡고.
와. 자, 승희야. 산삼 하나 발견하면 끝이다. 산두릅, 그 나무 두릅이 있어.
이건 진짜.
야, 뭐야, 거기 뭐야? 아, 진짜.
근데 그때 당시에 나도.
어, 다, 다 기억하시네요? 집된장.
누가 만드신 거야?
저희 엄마랑 할머니랑.
벤달멍.
아, 냄새 대박.
진짜 딱이에요. 봄을 마시는 표현이에요.
아, 진짜 진짜. 아, 영혼 영혼이 따뜻해지는 맛이야.
음. 와.
와. <laughs> 어때? 어때 어때? 맛있어?
너무 맛있다.
와. 이제
짠단 맛.
어차피 약으로 먹는 거 어쩔 수가 없어.
카라멜 좋은 것 같아.
쓴단 맛, 쓴단 맛.
여기 피자도 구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?
화덕 피자.
화덕 피자, 화덕 피자.
홍현이도 상 받게 해주세요.
와, 여기다 이제. 와!
음.